안녕하십니까. 강건너TV의 주성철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행정명령 가운데서 불법 이민자 추방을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지금 한국에 이제 전해지는 소식 가운데서 잘못된 것은 이민자를 추방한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트럼프가 이민자를 추방하는 게 아니라 불법 이민자를 추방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여행 비자로 여기 왔다가 눌러 앉았다가 나중에 이제 영주권을 취득하는 그런 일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지금 위험한 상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그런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캘리포니아에 사는 분 중에 하나인데, 목회자고, 근데 이제 여행을 왔다가 여행 비자로 왔다가 미국에 좋아서 여기서 눌러 앉았는데, 그러다가 세월이 좀 지나서 이제 종교 비자를 얻어가지고 이제 그 이민 영주권을 취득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분이 지금 서류 심사가 그 법원에서 지금 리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서로들 연락을 주고받고 하는데, 물론 이제 제가 하는 일 가운데서 태평양 법률협회에서 이런 일을 다루지 않기 때문에 이 얘기를 못했지만은 사실상 상당히 힘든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민자들을 추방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폐가 있고, 불법 이민자라는 거를 우리가 명시해야 되는데, 이제 같은 민족이라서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어떻게 좀 정리가 잘 돼서 미국에서 이렇게 살면 좋겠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본다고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사고를 치고 미국으로 도망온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분석을 이렇게 살펴보게 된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한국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그런 뭐 신문 내용도 있으니까, 예를 들면은 한국의 무슨 뭐 전세 사기 혐의로 두 부부가 횡령해가지고 살다가 이제 미국에 와서 이제 사는데 이제 그런 것도 축출되고 이제 발견되고 이제 이런 사람들은 마땅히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되겠죠. 근데 또 한동안, 지금은 그게 오랜데 한 5년, 10년 전만 해 미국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한국의 거리의 여성들이 미국에 있는 마사지 팔러에 이렇게 취직이 돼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그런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일들이 특별히 미국 동남부 쪽에 그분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미국의 정서적인 삶뿐만 아니라 미국의 가정을 뒤흔드는 그런 이제 잘못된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도 이제 추방 대상 중에 한 사람 나타나고, 또 여러분들 이제 미국 이민이 좀 역사가 길다 보니까 이제는 좋은 사람도 있었지만 또 나쁜 사람도 많아요. 범죄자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기, 횡령, 그 다음에 살인까지 또 강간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나는데 그런 사람들 가운데서 이제 불법 이민자들이 상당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역시 이제 추방이 되는데, 이제 추방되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한국 가서도 이제 한국의 법에 의해서 그분들도 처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 행동 거지가 또 앞으로 어디에 거처할 것인지 그게 불투명합니다. 그런 일 때문에 이제 한국 분들이 매우 심각해서 요즘에 이제 제가 그 이따금씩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에 이렇게 가보는데 그전에는 이제 그 길거리에 보도 위에 이렇게 상점들을 이렇게 차려놓고서 불법으로 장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먼저 행정부에서는 그런 일들을 보고서 그냥 지나치고 별로 경찰관들도 그들을 제재하지 않았습니다. 뭐 이 사람들이 무슨 뭐 범죄 행각을 한 것도 아니고 또 자기네가 벌어먹고 살겠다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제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최근에 한인타운에 이제 제가 가서 볼일을 보는데 그동안에 있었던, 물론 지금 전혀 없어진 건 아니지만 그동안에 길거리에서 장사하시던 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한산해요, 거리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멕시코 쪽이나 아니면 남미 쪽에 오신 분들이 거기서 많이 장사진을 치렀는데 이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보니까 이제 길거리 가다가도 만약에 그런 사람을 보게 되면 미국에는 ICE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ICE가 ICE라고 그래서 Immigrant Custom Enforcement라는 그런 단체가 있는데 그게 그런 사람들이 불법 이민자를 색출해내고 그 다음에 추방시키고 감금하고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 가지 이유가 이제 나타나는데 한 가지는 만약에 이제 중한 범죄를 치르지 않았다는 사람들은 각 나라로 그냥 자유롭게 보내주고 추방하고, 그런데 만약에 그 중범을 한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미국의 관타나모 베이라는 그런 감옥소가 있습니다. 거기는 상당히 중범자만 가는데 거기에다가 아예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이민자 가운데서 범죄 기록이 많은 사람들은 다 그곳에 보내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또 최근에 미국에서 찾고 있는 30년, 40년 동안 찾고 있는 그 드러그 카텔의 그 보스급 되는 사람을 이제 멕시코 정부에서 미국으로 넘겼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에서 이제 관세가 자꾸 높여지니까 여기에 조금이라도 좀 효과를 얻으려고 멕시코 정부가 그 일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이 바로 관타나모 베이 이렇게 됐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 엘살바도르라는 그런 나라가 있는데, 엘살바도르라는 그 나라에 그 안에 정말 거기는 범죄율이 80%가 줄었습니다. 이게 범죄가 거의 없을 정도로. 왜냐하니까 그 안에는 어마어마한 그 감옥소가 있는데 거기 한번 들어가게 되면 완전히 그건 살아남지 못합니다. 예? 거기서 평생 살아야 되고, 그 범죄자를 다루는 그 얘기, 그 행동이나 그 정책을 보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렇게 엄격하게 그 범죄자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엘살바도르 그 나라에서는 미국한테 얘기해도 우리가 저렴한 가격으로 <laughs> 그들을 보호할 테니까 우리한테 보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남미에서 가장 악명 높은 그 감옥소가 다 엘살바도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이 불법 이민자들이 정말 두려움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무서워하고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는 아예 집에서 나가질 않습니다. 사실 그 중국 불법 이민자들은 그네들끼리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절대로 밖으로 나오지 말고 집안에 꼭꼭 숨어 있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민자를 추방하는 것이 아니라 불법 이민자를 추방하는 가운데서 한인 교민들 가운데 적어도 한 200만 명이 넘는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200만 명이 아니라 지금 미국에 있는 그 한인 이민 중에 한 모르겠어요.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겠지만 한 300만, 350만 정도 되는데, 그건 이제 잘못된 보도가 된 거고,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그 많은 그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에 거주하면서 이렇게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실질적으로 이제 앞으로 이 불법 이민자들에 대해서는 사실상 좀 더 힘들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심지어는 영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해외여행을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해외여행 했다가 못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별히 한 영주권 가지고 한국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참으로 조심해야 되고, 또 영주권 가지고 해외에 너무 오래 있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 미국 이민국에서 거부하는 그런 행동이 있고, 그리고 이제 영주권자가 미국으로 입국할 때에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제 신문하는 이제 인터뷰죠. 인터뷰하는 가운데서 거기다 사인을 요구할 때인데, 여러분들 잘 보고 읽어보고 이것을 사인을 해야 될 내용인지 아닌지를 분명히 살펴보는 것이 너무나 좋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